아, 진짜 너무한다.
대국 신청이 왔습니다.
와, 구단으로도 무지하게 돋네. 역지도대국 아닌가요?
대국을 시작합니다.
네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또 탈탈 털리겠구만. 또 사진도 본인 사진으로 예쁘게 꾸며놨네. 아, 하수철님 아무래도 그쵸, 평소 그 기력보다는 좀 그 기량을 잘 발휘를 못 하셨을 것 같긴 해요. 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 이정우 프로는 아니고 아마추어 분인데 기력은 구단이라고 합니다. 오침, 오침 잘 하고 오셨나요? 아, 나 또 이거 몰라. 네, 백홍석 프로는 아까 언제야? 아까 세 시쯤 갔나요? 두 시는 넘었고 세 시 좀 안 돼서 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 뭐 이것도 완전 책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정석 수순들 있잖아요. 그게 관전할 때, 뭐 제가 뭐 진행을 할 때나 관전할 때나 이럴 때는 수순이 보이거든요. 근데 내가 직접 두라고 하면 한수 교환 까먹으면 까딱하면 바로 나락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안 건드리게 돼 이게. 음. 아, 또 이게 거의 정선이지만 어쨌든 맞바둑이잖아요. 또, 또 말이, 말이 없어지겠네. 맨날 정신머리 없이 타이젬 와서 이것만 떠들다가 바둑을 두니까 아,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.
축은, 축은 축이겠지? 축을? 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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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축이죠? 어, 축이 안 했으면 끝나잖아. 타이즈는 강남역 쳐다도 안 봐. <laughs> 아, 이게 당연히 축이겠지 싶어서 의심을 안 했는데 다행히 축이었네요. 원래는 그냥 이 모양은 당연히 흑이 좋거든요. 그래도 요거 하나를 교환을 해서 나쁘지 않다 생각을 했는데 또 그게 아닌가? 관자보 푸실 때보다는 <laughs> 뭔들요. 그때보다는 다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아, 뭔가 계속 이게 생각을 하게 되네요. 그래도 어쨌든 구단분하고 두니까 그냥 뭔가 얼레벌레 둘 수가 없는 그런 느낌. 진짜요. 이게 뭔가 엄청 이게 누, 이게 누가, 누가 네 시간 잡았어. 아, 아까 홍석이 있을 때 최대한 얘를 부려먹고 체력을 비축을 해놨어야 되는데 그냥 앞니를 모르고 한 수 앞을 못 보고 그냥 좋다고 웃어 제끼다가 지금 너무 피곤한데요. 일단 피곤한 걸로 깔아놔. 어, 왜 이렇게 피곤하게 두시지? 아, 붙였어야 되나? 그럼 이 선에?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뭔가 당한 느낌인데?
못 두면 당해야지 뭐. 두면 또 젖히겠지? <laughs> 힘, 힘내, 힘냈는데 저랑은 두고 끝내래. <laughs> 아, 저기 붙였어야 되나? 그래, 아까 그랬어요. 지나간 일은 생각하지 말라고. 우상귀 뒷맛을 노리면서 바짝 다가갔어요. 음, 좌변을 가고 싶긴 한데 좌변 들어가는 게 뭔가 이렇게 딱히 타격을 줄 만한 건 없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큰 자리 갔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참 시간이 나 저, 저 시간 체크해야 된다고 또 깜빡하고 있었어. 뭐 이런 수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이렇게 야매로 두면 안 되는데? 어, 뭐 어떻게 상변 요리 안 되나? 안 되나요? <laughs> 그렇죠. 이게 자꾸 이게 어줍잖게 알지도 못하면서 어, 이거 이건 것 같아라는 그 감으로 두는 게 진짜 위험하긴 해요. 진짜 안 되긴 해요. 저 따라하면 안 돼요. 그치만 뭐 이미 둔 거 어떡해요. 그래도 뭔가 되게 <laughs> 근데 백이 되게 그 형세가 재밌다는 게 아니라 그냥 두는 것 자체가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? 그냥 진짜 지 두고 싶은 대로 두는 것 같지 않나요?
그게 맞죠. 틀리더라도 내, 내 나름대로의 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죠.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야죠. <laughs> 버럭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어, 초읽기야 벌써. 초읽기예요. 아, 나만 이렇게 초읽기에 몰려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누가 유리한 싸움 같으세요? 백의, 백이 유리하진 않은 것 같긴 해요. <laughs> 그렇긴 한데 뭐 이미 뭐 담갔으니 어떡해. 아, 근데 백이 모양이 진짜 지지리도 안 좋긴 하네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그러니까 여기 젖혔을 때가 거의 뭐 말이 안 되네. 안 둘 수가 없네요. 아, 흑이 강했나? 아, 그랬나요? 흑이 강했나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어떡해. 미쳤나봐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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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담궈, 어, 왜 이렇게 담궜지? 아, 그냥 이을걸. <laughs> 아니, 뭐 어떻게든 되겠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<laughs> 근본 따윈 없는.
두 번 남았습니다.
근데 이게 봐봐요. 백이 되게 이상해 보이지만 막상 흑도 어쨌든 끊겼잖아. 그러면은 이러면서 또 실수가 나올 수 있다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근데 백이 모양이 너무 안 좋긴 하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어떡해. 진짜 무슨 난장판도 이런 난장판이 없네요. 어, 나 어떡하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, <laughs> 진짜, 진짜 막갑하다. 여기서 끝나겠는데요? 뭐, 누구, 누구 하나는 부러지겠지, 뭐.
하나, 둘, 셋, 넷.
아, 보는 사람 재밌죠? 두는 사람이 너무 힘들지. 헉! 미쳤어! 나 어떡하지? 나 진짜 망해 끝났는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, 어떡하지? 어, 진, 어, 졌네? 어이씨.
두 번 남았습니다.
<laughs> 진짜 촉촉수를 못 봤어. 미치겠다, 진짜.
하나,
아, 진짜. 뭐 어쩔 수 없죠, 뭐. 에이. 망했네. 졌네. 하, 슬프다. 아, 진짜 백이 제대로, 아, 좀, 좀 정신 차려뒀으면은 불리해도 이 정도는 아닌데.
하나,
아, 진짜 촉, 촉수를 못 보냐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<laughs> 촉촉수 뿐이겠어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이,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<laughs> 아, 진짜 완전 조롱거리가 됐네. 그래도 오늘 되게 진귀한 경험, 아, 걸 보신 거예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뭐 이제는 뭐 되든 안 되든 그냥 여기저기 다 헤집고 다니는 수밖에 없네요. 에이, 진짜.
하나, 둘, 셋, 넷,
아니, 아직 안 끝났어. 지금 저 던질 거 아니에요.
하나, 둘,
<laughs> 근데 무지하게 불리하네. 나 이제는 마음을 비웠어요. 아까는, 아, 사실 아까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아까 깔깔거리고 웃다가 음, 많이, 많이 졌나요?
하나, 둘, 셋, 넷,
한 수십 집 졌나? 한 이십 집 부족한 거 아니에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<laughs> 아, 진짜. 정선이면 되겠어? 두 점 깔아 할걸. 아, 진짜. 설마 했는데 진짜 질 줄 몰랐죠. 아, 완전 이제 살기만 할게요 하는 거 봐. 아, 뭐 없냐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<laughs> 아, 진짜. 냉정하게 집을 세보자. 세보자요. 일, 이, 삼, 사. 뭐 이렇게, 왜 이렇게 집이 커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아, 일단은 그래도 그 집의 구도가 좀 생길 때까지는 둬볼게요. 그러고 걔가 해서 너무 부족하면 던져야지 뭐. 근데 흙이 아까 확정 가면 한 육십 집 됐던 것 같긴 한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육십이 넘네요. 심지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아, 진짜 스무 집 부족하긴 해요. 그래도, 그래도 지금 던지면 <laughs> 뭔가 판에 남아있는 돌들한테 좀 미안해지긴 하는데 지금 자산기 저기도 지금 난리 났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아, 또 보시는 분들 그래도 이왕이면 좀 쫄깃한 바둑 보길 원하실 텐데 좀 제, 너무 재미가 없을까요? 아, 좀 그런가? 너무 제가 너무, 너무 다 진바둑을 그냥 끌고 있나? 한 분이라도 더 빨리 두는 게 나을까요? 한두 수만 더 둬보고 그러면 걔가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그러면 저게 몇 집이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흑이 <laughs> 아, 웃을 때 아닌데 이렇게 저, 저 촉촉수를 못, 못 보고 흑이 여든 집은 좋긴 나을 것 같아요.
하나,
백은 뭐 잘 쳐봤자 일은은 절대 안 날 것 같고 뭐 육십 넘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이거는 기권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빨리 끝냄으로써 그래도 한 분이라도 더 두면 좋긴 좋겠습니다. 뭐 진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진짜 촉촉수는 좀 충격이다. 근데 이게 이상하지 않은 게 저 예전에 그 지금 촉촉수여서 뒷거를 세 점을 떼줬잖아요. 근데 정말 예전이긴 그 심지어 어릴 때 어릴 때인데 촉촉수를 이었어. 그래서 하나 잡힐 거를 세 개 잡혀서 반집 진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가 이게 안 보이면 안 보여. 축이건 촉촉수건 이게 막 십 급도 보시는 거를 못 봐.
<laughs> 뭐 이제 흑역사라고 할 것도 없는데 또 하나 생성을 했네. 아예 잘 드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건 뭐 제가 복귀할 게 없고 오히려 좀 뭐지 제대로 된 한 판을 못 둔 것 같아서 그게 그 부분이 더 죄송하네요. 그래도 기다린 시간도 있고 좀 더 진한 바둑을 원하셨을 텐데. <laughs> 자, 그러면 네, 이정훈님, 아, 예, 둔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거의 처음 둔 것 같은데 예전에 아홉 줄도 썼었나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어쨌든 오랜만에 뵙고 네, 잘 두었습니다. 신도수님이 다음인가요? 제가 신도수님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댓글로 닉네임을 엄청 많이 보긴 했는데, 아, 처음 둔 거구나. 보긴 했는데 한 번도 더 본 적은 없어서 어떤 분일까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. 그런데 신도수님이 지금 대답을 바로 안 하셔서 이분이 시-, 신도수님인 줄 모르잖아요.
대국 신청이 왔습니다.
신도수님이 대답을 안 하시면 다음이 햄식이님인가요? 아, 근데 다 못 두네요. 이게 여섯 시, 한 두 판, 두 판? 뭔가, 아, 더 있어요? 그럼 다음이 새로운 시장님, 김도형님. 어, 맞네요. 새로운 시장님도 뭔가 언제부턴가 카, 아니, 카톡이래. 그 댓글이 없어서 지금 뭔가 대답을 못 하실 것 같은데? 네, 일단 계속 언, 지금 시간이 없는데 이게 뭐 언제까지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대답하시는 순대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, 어, 그러면 다 대답을 못 하시거나 대답은 할 수 있지만 못 듣는 상황이면 방종인가요? 아이, 대답하셨네.